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제가 개인적으로 소장해보고 싶었던 엠에스제트 및 다이캐스트, 바로 이 맥라렌 육백 엘티 한번 다이캐스트 리뷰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도 이 맥라렌 육백 엘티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되게 오랜만이에요. 솔직히 맥라렌 다이캐스트 자체가 상당히 오랜만인 만큼 솔직히 기대도 많이 되는데요. 이제 한번 그 기대감을 안고 과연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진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요. 전면부 헤드램프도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죠. 헤드램프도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런 에어 인테이크 마감 디테일이나 그리고 사이드 미러까지는 재현을 잘해줬어요. 확실히 전체적인 전면부를 두어 봤을 때는 그렇게 전면부의 퀄리티는 나쁘지 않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도어 열리는 기믹이에요. 일단 도어 열리는 게 개인적으로 왜 아쉽냐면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일단 도어 열리는 게 약간 람보르기니 같이 시저 도어 방식이라 좀 아쉬워요. 맥라렌 하면 butterfly door를 많이 생각하실 텐데 이 육백 엘티도 약간은 시저 도어 방식으로 재현된 게 조금은 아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마음에 드는 포인트, 바로 트렁크가 열려요. 일단 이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는데요. 일단 트렁크는 그래도 그렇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트렁크 열린 기믹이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여드릴게요. 한번 측면부의 body line도 보시면 이런 decaling 디테일이나 그리고 이런 타이어 레터링 디테일도 훌륭하게 재현이 되어 있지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앞쪽 차고가 너무 높다라는 거예요. 좀 슈퍼카 모델인데 앞쪽 차고가 너무 높은 건 좀 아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좀 삼십 인치 스케일이라 좀 약간 이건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지만 그래도 앞쪽 차고가 높은 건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측면부의 body나 이런 사이드 스커트 디테일도 훌륭하게 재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약간의 주유구, 여기 쪽에 보시면 주유구 디테일도 훌륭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 덕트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마감해 주었네요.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테일 램프가 사실은 예전에 육칠오 엘티랑은 좀 달라요. 예전에 킨스마트 육칠오 엘티는 제가 기억하기엔 도색으로 되어 있던 걸 아는데 이 육백 엘티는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점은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예전에 킨스마트랑 비교했을 때 킨스마트 육칠오 엘티는 테일 램프가 도색이었던 반면 이 육백 엘티는 이렇게 클리어 파츠로 마감해 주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스포일러 한번 볼게요.
그리고 스포일러 같은 경우도 약간의 카본 스포일러도 되어 있고, 그리고 이런 배기팁 디테일이나 그리고 이런 리어 디퓨저도 상당히 꼼꼼하게 마감을 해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후면부를 보면서 느낀 점은 후면부는 그렇게 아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후면부의 퀄리티는 그렇게 많이 아쉬운 느낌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맥라렌 육백 엘티 한번 도어를 열고 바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맥라렌 육백 엘티의 내부를 보시면요, 내부 퀄리티는 상당히 훌륭한데요. 상당히 내부 마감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잘 뽑아줬다, 그렇게 생각해요. 상당히 내부 마감은 그렇게 잘 뽑아주었지만 그래도 좀 도어 열린 기믹은 약간 아쉽게 다가오는 것 같다 생각합니다. 솔직히 도어 열린 기믹은 아쉽지만 그래도 내부 디테일은 훌륭하다 생각해요. 솔직히 삼십일 스케일 대비 이 정도 내부 퀄리티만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런 스티어링이나 이런 전체적인 실내 인테리어 마감도 잘 재현을 해주었을 뿐더러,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역시 하드코어 모드답게 이런 약간의 버킷 시트로 마감을 해줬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에서 봐도 조수석 쪽에도 이런 버킷 시트 디테일이나 그리고 이런 실내 인테리어 마감도 훌륭히 재현해줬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맥라렌 육백 엘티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좀 두 가지 빼고 아쉬운 부분은 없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로 아쉬웠던 건 약간 측면부 이 차고, 이 측면부의 차체가 높은 게 좀 개인적으로 아쉬웠는데, 솔직히 측면부에서 봤을 때 이 차체가 높은 건 좀 아쉽지만 그럼에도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는 훌륭했어요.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는 훌륭히 잘 뽑아줬고, 그리고 내부 마감도 훌륭했지만 또 한 가지 아쉬운 거 바로 도어 열리는 게, 도어 열리는 게 약간 람보르기니 같지 않으십니까? 좀 맥라렌 특유의 그 butterfly door를 재현을 안 해준 게 좀 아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솔직히 그 두 가지 빼고는 뭐 그렇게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는 아쉬운 부분은 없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수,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맥라렌 육백 엘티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